토끼 사육사 세동. 청계 백봉닭 약 400마리. 제1동 토끼 사육사 제1동. 토끼 산모통 케이지 사육. 사료 급여통. 제2동. 여기는 암컷들만 있는 분만장 겸 암컷 사육장. <clears throat> 종자를 개량해서 성토, 어미 약 1년 된 것들은 5kg 이상, 몸무게 5kg 이상, 4.5에서 많이 나가면 6kg까지. 그 다음에 방사장, 야외 방사장, 제3동 야외 방사장. 겨울에 영하 15도, 20도 가도 토끼는 사망하지 않습니다. 추위에 얼지 않습니다. 아주 잘 뛰어놀고 다녀요. 야외 방사장, 토끼굴, 야외 굴, 토굴, 야외 방사장, 겨울 토끼굴.
토끼굴.
얼마나 좋으냐 내가 사는 이 세상 아낌없이 조건 없이 주는 게 많아. 해와 달 별을 보며 꿈을 꾸는 거 공짜, 산과 들에 피어나는 꽃도 공짜. 무엇을 더 바래, 욕심 없이 살면 되지.
방사 토끼 먹이,
당신의 웃음도 공짜.
콩깍지, 양배추, 시래기 다 먹습니다. 사료 절감이 아주 좋습니다. 여기 들어가서 새끼 놓고 합니다. 겨울에는.
당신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거 공짜. 하늘 땅 바람 소리 소리 공짜. 얼마나 좋으냐 내가 사는 이 세상 아낌없이 조건 없이 주는 게 많아.
잘 따라다닙니다. <laughs> 엄청 잘 따라다녀요. 사람 좋아합니다. 야외 방사장은 철조망을 철저히 해야 되고, 그 다음에는 철조망 밑으로는 30m 정도 철조망을 더 내려 가지고 토끼가 땅굴 파는 걸 방지해야 합니다. 그리고 꼭 야외에 새끼 놓을 수 있도록 굴을 만들어 줘야 합니다. 야외 방사장은 꼭 굴을 만들어 줘야 되고, 케이지는 새끼 놓을 때 새끼통을 만들어 줘야 합니다. 만들어서 넣어 줘야 됩니다. 임신 기간은 한 달, 젖대는 기간 한 달, 두 달마다 한 번씩 교배시키면 되는데 1년에 4번이 적당합니다. 한 번 새끼 놓는 양은 작게는 서너 마리, 많게는 아홉 열 마리, 평균 7마리 정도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